과일을 많이 먹으면 건강해질까요? 아니면 살이 찔까요? 혈관 건강에 좋다는 음식들 정말 다 믿어도 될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혈관을 막는 치명적인 습관을 평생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뇌졸중과 심근경색으로 쓰러진 분들이 수십만 명이나 되는데 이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혈관이 막혀 있었고 증상은 전혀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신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다가 쓰러지신 분도 계시고, 산책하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신 분도 계시고, 식사하시다가 젓가락을 떨어뜨리신 분도 계셨는데 모두 전날까지만 해도 멀쩡하셨습니다. 혈관에 막는 치명적인 그것의 정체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검진 받으시면 4가지 수치가 나오는데 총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나쁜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4가지를 다 보시면서 총 콜레스테롤이 높네, 중성지방이 높네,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네 하면서 하나하나 체크하시는데 사실 이 중에서 딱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바로 나쁜 콜레스테롤인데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160을 넘으면 고지혈증이지만 증상은 전혀 없습니다. 머리가 아픈 것도 아니고 가슴이 답답한 것도 아니고 어지러운 것도 아닌데 이 순간에도 혈관벽에 쌓이고 있습니다. 마치 수도관에 녹이 스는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쌓이면서 계속 쌓이다가 결국 혈관이 막히는데 뇌에서 막히면 뇌졸중이고 심장에서 막히면 심근경색입니다. 실제로 한 분이 계셨는데 60대 중반 남성분으로 매일 아침 공원에서 운동하시고 건강하게 지내셨습니다. 건강검진도 매년 받으셨는데 나쁜 콜레스테롤이 180 정도 나왔지만 증상이 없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약 먹으라는 얘기를 들으셨지만 나는 건강하다고 매일 운동한다고 약은 나중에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다가 어느 날 아침 산책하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는데 뇌졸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으면 좋은 거 아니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름이 좋은 콜레스테롤이니까 많으면 좋을 것 같지만 사실 좋은 콜레스테롤은 쓰레기 수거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혈관에 잘못 쌓인 콜레스테롤을 회수해서 간으로 가져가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좋은 콜레스테롤이 많다는 건 회수할 쓰레기가 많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쓰레기차가 많다는 건 좋은 일입니까? 쓰레기가 많으니까 쓰레기차가 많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 보시면서 이게 높네 낮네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나쁜 콜레스테롤만 보시면 되는데 나쁜 콜레스테롤이 160 넘으면 위험하고 동맥경화가 이미 있다면 70 이하로 떨어뜨려야 합니다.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을 이미 겪으셨다면 더 엄격하게 관리하셔야 하는데 이미 한번 사고가 난 혈관은 재발 위험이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중성지방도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데 200 넘었다, 250 넘었다, 300 넘었다 하시면서 걱정하시지만 사실 중성지방은 어제 드신 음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제 저녁에 삼겹살 드셨으면 오늘 아침 검사하면 500까지 올라가고 치킨 드셨어도 역시 올라가는데 12시간 금식하고 검사하면 쫙 떨어지기 때문에 변동이 너무 심해서 병의 기준으로 삼기 어렵습니다. 그것보다는 체중을 보시는 게 훨씬 정확한데 거울 보시면 됩니다. 내가 나왔습니까?
허리둘레가 굵습니까? 그럼 비만인데 비만이면 나쁜 콜레스테롤도 높고 혈당도 높고 혈압도 높아서 모든 수치가 나쁩니다. 반대로 정상 체중이면 대부분 괜찮기 때문에 복잡하게 이 수치 저 수치 볼 필요 없이 체중만 보시면 됩니다. 그럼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많은 분들이 고기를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고기에 콜레스테롤이 많으니까 고기를 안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의외의 진실을 말씀드리면 나쁜 콜레스테롤의 80%는 간에서 만드는데 우리가 먹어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이 직접 만드는 겁니다. 무엇으로 만드느냐? 바로 포도당으로 만드는데 밥, 빵, 면을 많이 드시면 포도당이 넘쳐서 뇌에서 쓰고 근육에서 쓰고 간에 저장하고 해도 남습니다. 남은 포도당을 간이 어떻게 하느냐? 콜레스테롤을 만들어서 포장해서 혈액에 내보내는데 이게 바로 나쁜 콜레스테롤입니다. 고기를 드셔서 들어오는 콜레스테롤은 20%밖에 안 되니까 고기를 미워하지 마시고 탄수화물을 줄이시면 됩니다. 밥을 반으로 줄이고 빵과 면을 줄이면 나쁜 콜레스테롤이 떨어지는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서 성공하셨습니다. 한 분이 계셨는데 70대 초반 여성분으로 나쁜 콜레스테롤이 200이 넘었지만 약은 먹기 싫다고 하셔서 식단을 바꿔보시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바꾸셨느냐? 밥을 반 공기만 드시고 반찬에 생선이나 두부를 늘리시면서 빵은 아예 안 드시고 라면도 끊으셨는데 3개월 후에 검사했더니 나쁜 콜레스테롤이 150으로 떨어졌습니다. 약 하나란 먹고 식단만 바꿔서 성공하신 겁니다. 당뇨가 있으면 혈당이 126을 넘어가는데 정상은 60에서 90입니다. 포도당이 많으니 좋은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포도당이 너무 많으면 문제가 생기는데 많은 포도당이 혈액 속 단백질에 달라붙어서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로 변하고 이게 혈관을 망가뜨려서 동맥경화가 더 빨리 진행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있는데 포도당은 나쁘니까 과일을 먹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밥은 포도당이니까 안 먹고 과일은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완전히 틀렸습니다. 과일에는 과당이 많은데 과당은 포도당보다 1.5배 더 달아서 과일이 달고 맛있기 때문에 자꾸 손이 가는데 과당은 어디로 가느냐? 거의 바로 지방으로 갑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포도당은 뇌가 사용하고 근육이 사용하고 간에 저장도 하면서 여러 단계를 거치는데 우리 몸에서 포도당은 너무 중요한 물질이라서 함부로 버리지 않고 나중에라도 쓰려고 여러 형태로 저장합니다. 하지만 과당은 그렇지 않은데 과당은 중간 단계가 거의 없어서 칼로리를 초과했다면 바로 지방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과당은 원래 겨울을 대비하기 위한 물질이었는데 옛날 우리 조상들은 가을에 과일을 많이 먹었습니다. 과일이 익는 계절이니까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었는데 그러면 과당이 지방으로 바뀌면서 몸에 쌓였고 이 지방이 겨울을 나는데 필요했습니다. 먹을 게 없는 겨울에 이 지방을 사용해서 살아남았는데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겨울이 없고 1년 내내 먹을 게 넘치며 과일도 1년 내내 먹습니다. 그럼 과당이 지방으로 바뀌는데 쓸데가 없어서 그냥 쌓이는데 배에 쌓이고 간에 쌓이고 혈관에 쌓입니다. 그래서 과일 다이어트 하신다고 밥 안 드시고 과일만 드시면 더 살이 찌는데 내장 지방이 쌓이고 지방간이 생기고 당뇨가 더 악화됩니다. 한 분이 계셨는데 50대 후반 여성분으로 다이어트 하신다고 아침에 사과 한 개, 점심에 바나나 2개, 저녁에 수박 한 접시 드시면서 밥은 거의 안 드셨습니다. 한 달 했는데 살이 빠지기는커녕 배만 나와서 검사했더니 지방간이 생겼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는데 식사할 때 밥을 안 먹고 고기만 드시면서 탄수화물을 끊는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러고 나서 카페에 가셔서 달콤한 디저트를 드십니다. 케이크 한 조각, 쿠키 2개, 달달한 음료수 한 잔 드시는데 이게 최악의 조합입니다. 디저트에는 설탕과 액상과당이 엄청 들어가는데 설탕은 포도당과 과당이 반반이고 액상과당은 과당이 55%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디저트를 드시면 과당을 엄청 먹는 건데 포도당을 피하고 과당을 먹는 거라서 생화학적으로 이상한 행동입니다. 혈당은 안 올라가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지만 과당은 혈당을 안 올리는 대신 바로 지방으로 갑니다. 불고기 양념갈비는 어떻습니까? 고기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 양념을 보십시오. 양념에 엄청난 설탕이 들어가는데 불고기 양념 만들 때 설탕 몇 스프 들어가는지 아십니까? 보통 고기 500g에 설탕 34스푼 들어가고 양념갈비는 더 들어가서 탄수화물 폭탄입니다. 밥을 안 먹었다고 생각하지만 탄수화물을 엄청 먹는 겁니다. 샐러드만 먹는데 살이 찐다고 하시는 분들은 소스를 보셔야 하는데 샐러드 자체는 칼로리가 거의 없어서 야채니까 좋습니다. 그런데 소스가 문제인데 시저 드레싱, 허니 머스터드, 발사믹 소스 이런 것들이 거의 탄수화물과 지방이라서 어마어마한 칼로리입니다. 샐러드에 소스를 듬뿍 뿌려서 드시면 샐러드를 먹는 게 아니라 소스를 먹는 겁니다. 실제로 한 분이 계셨는데 40대 중반 여성분으로 다이어트 하신다고 점심마다 샐러드를 드시면서 샐러드만 먹으니까 건강하다고 생각하셨는데 한 달 지나도 살이 안 빠졌습니다. 알고 보니 샐러드에 소스를 한 팩 다 뿌려서 드셨는데 소스 한 팩이 200칼로리가 넘어서 샐러드보다 소스 칼로리가 더 높았던 겁니다. 그럼 당뇨가 있으신 분은 무엇을 먹어야 하느냐? 답은 간단한데 단백질 위주로 드시면 됩니다. 밥을 반으로 줄이시고 반찬에 콩, 두부, 생선, 고기를 넉넉히 올리시면 되는데 단백질이 답입니다. 왜 단백질이냐면 단백질은 혈당을 안 올리고 포도당으로 변하지 않으며 근육을 만드는 재료가 됩니다. 그리고 포만감이 오래 가는데 밥을 먹으면 2시간 후에 배가 고픈데 고기를 먹으면 4시간 후에도 배가 안 고파서 자연스럽게 덜 먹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포도당을 나쁘게 생각하지 마셔야 하는데 뇌는 포도당으로만 움직입니다. 뇌세포는 포도당과 산소만 있으면 살 수 있는데 포도당이 없으면 뇌가 위험하기 때문에 다이어트 한다고 굶으면 어떻게 되느냐? 뇌가 아우성치면서 포도당을 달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어떻게 하느냐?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꺼내 쓰는데 이것도 다 쓰면 어떻게 하느냐? 근육을 분해합니다. 근육을 녹여서 포도당을 만드는데 이걸 당신생이라고 하는데 굶으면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이 빠집니다. 체중계 숫자는 줄어드는데 근육이 빠진 거고 지방은 그대로인데 근육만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 한다고 굶지 마시고 밥을 반으로 줄이시되 끊지는 마시면서 단백질을 늘리시는 게 정답입니다. 당뇨 전 단계일 때 관리 잘하신 분들은 평생 당뇨 없이 가시는데 혈당이 100에서 125분 사이면 당뇨 전 단계인데 이때 식단을 바꾸시고 운동을 시작하시면 정상으로 돌아가서 당뇨가 생기지 않습니다. 당뇨가 생겨도 초기에 식단 조절 잘하시면 약 하나로 평생 가시는데 메트포르민이라는 약 하나만 드시면서 건강하게 사십니다. 하지만 생각 없이 먹고 운동 안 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약이 하나에서 두 개로 늘어나고 두 개에서 세 개로 늘어나며 결국 인슐린까지 맞아야 되는데 인슐린까지 맞게 되면 당뇨의 마지막 단계로 가고 있는 거라서 초기 관리가 전부입니다. 실제로 두 분이 계셨는데 같은 시기에 당뇨 진단을 받으신 분들로 둘 다 60대 초반이셨고 혈당이 비슷했습니다. 한 분은 식단을 철저하게 바꾸시면서 밥을 반으로 줄이시고 매일 30분씩 걸으셨는데 5년이 지난 지금도 약 하나만 드시면서 혈당도 잘 조절되고 합병증도 없습니다. 다른 한 분은 약만 드시면서 식단은 안 바꾸시고 운동도 안 하셨는데 약이 하나에서 두 개로 늘어났고 3년 후에는 세 개가 됐으며 5년 후에는 인슐린을 맞기 시작하셨습니다. 같은 병인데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지방이 많아지면 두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 첫 번째는 비만이고 두 번째는 지방간입니다. 요즘 가장 큰 문제가 대사성 지방간인데 예전에는 간질환하면 두 가지였습니다. 바이러스성 간염, 알코올성 간염 이 두 가지였고 이게 심해지면 간경화가 되고 간암도 생겼는데 바이러스성 간염은 B형 간염, C형 간염을 말하는데 예방접종이 나오고 치료제가 나오면서 많이 줄었습니다. 알코올성 간염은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 생기는데 술만 끊으시면 좋아집니다. 그런데 요즘은 바이러스도 없고 술도 안 마시는데 간염이 생기고 간경화가 되며 간암도 생기는데 왜 그러냐? 대사성 지방간 때문입니다. 간세포에 지방이 가득 찬 건데 간이 남는 에너지를 지방으로 만들어서 피하 지방에 보내려고 해도 이미 가득 차서 몸이 받지 않으니까 결국 간에 지방이 쌓입니다. 처음에는 지방만 쌓여서 지방간인데 이 상태에서는 괜찮습니다. 문제는 지방이 계속 쌓이면 간세포가 염증을 일으켜서 지방간염이 되는데 이게 계속되면 간세포가 죽고 죽은 자리에 흉터가 생기며 이게 쌓이면 간경화가 되고 간경화가 되면 간암으로 갈 수 있습니다. 무서운 게 바이러스성 간염이나 알코올성 간염은 원인이 명확해서 바이러스를 치료하거나 술을 끊으면 되는데 대사성 지방간은 원인이 생활 습관이라서 먹는 것, 운동, 체중 이 모든 게 원인이니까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비만과 잘못된 식습관이 간을 망가뜨리는 건데 간 상태를 보는 쉬운 방법이 간 초음파입니다. 건강검진에서 다 하시는데 간 초음파를 하면 지방이 얼마나 쌓였는지 바로 보입니다. 정상간은 검은색으로 나오는데 지방간이 있으면 하얗게 나오는데 지방이 빛을 반사하기 때문입니다. 지방간이란 진단을 받으셨으면 식단이 안 좋다는 신호인데 경고등이 켜진 겁니다. 지금 바꾸지 않으면 지방간염으로 가고 간경화로 가며 간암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지방 섭취를 줄이시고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시며 운동을 하셔야 하는데 지금 당장 시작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한 분이 계셨는데 50대 중반 남성분으로 건강검진에서 지방간이 나왔지만 증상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셨습니다. 3년 후에 다시 검사했더니 지방간염으로 진행됐는데 간 수치가 올라가고 피로감이 생기며 소화가 안 됐습니다. 그제야 식단을 바꾸시고 운동을 시작하셨는데 1년 후에 검사했더니 지방간이 많이 좋아졌고 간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원칙을 말씀드리는데 칼로리 초과가 모든 병의 시작입니다. 과일이 나쁘냐, 밥이 나쁘냐, 고기가 나쁘냐 이렇게 묻지 마시고 칼로리를 초과했느냐 이것만 물으시면 되는데 과일도 밥도 고기도 칼로리를 초과하면 다 지방이 되고 칼로리를 초과하지 않으면 다 좋은 영양분입니다. 당뇨가 없고 정상 체중이면 골고루 잘 드시면 되는데 과일도 드시고 밥도 드시고 고기도 드시면서 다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당뇨가 있거나 비만이면 조심하셔야 하고 칼로리 초과를 절대 하지 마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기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식물성 기름과 동물성 기름 다르냐고 물으시는데 우리 몸은 구별하지 않고 둘 다 완전히 분해해서 흡수하며 중요한 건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입니다. 포화지방은 버터처럼 고체로 굳어있고 불포화지방은 식용유처럼 액체로 흐르는데 우리 몸은 둘 다 필요합니다. 포화지방도 먹어야 하고 불포화지방도 먹어야 하는데 왜 둘 다 필요하냐면 우리 몸의 세포막이 이 지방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 60조 개의 세포가 있는데 모든 세포가 세포막으로 쌓여 있고 이 세포막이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으로 만들어집니다. 포화지방이 많으면 세포막이 단단해지는데 근육세포, 뼈세포, 피부세포처럼 단단해야 하는 세포는 포화지방이 많이 필요합니다. 불포화지방이 많으면 세포막이 유연해지는데 뇌세포, 신경세포처럼 유연해야 하는 세포는 불포화지방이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 뇌는 불포화지방이 많이 필요한데 뇌세포는 다른 세포보다 유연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뇌세포는 서로 신호를 주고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신호를 빠르게 주고받으려면 세포막이 유연해야 하는데 그래서 불포화지방이 필요하고 대표적인 게 오메가3입니다. 오메가3의 진짜 효과는 뇌 신경 기능인데 이게 압도적입니다. 뇌세포의 세포막을 유연하게 만들어서 신호 전달이 빠르게 되는데 기억력이 좋아지고 집중력이 좋아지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는 효과는 부수적인 건데 오메가3를 먹으면 간이 콜레스테롤을 조금 덜 만들지만 이 효과는 크지 않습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 오메가3를 먹는다는 건 연구 결과가 애매한데 오메가3가 심근경색을 예방한다, 뇌졸중을 예방한다 이런 연구들이 있었지만 최근 연구들은 효과가 없다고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혈관 건강을 위해 오메가3를 먹으라고 권고하지 않습니다. 뇌 건강을 위해 생선을 드시고 해조류를 드시는 게 정답인데 일주일에 생선 2번만 드시면 충분합니다. 고등어 한 토막, 삼치 한 토막 이것만 드셔도 오메가3가 충분히 들어옵니다. 지금까지 혈관을 막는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나쁜 콜레스테롤, 높은 혈당, 내장 지방입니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증상이 없다는 건데 이게 가장 무섭습니다. 아프면 병원에 가는데 안 아프니까 안 가고, 안 가니까 모르며, 모르니까 안 고치고, 안 고치니까 악화되며, 악화되면 쓰러집니다. 고혈압도 증상이 없는데 혈압이 190이 넘어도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머리가 아프면 고혈압이다 생각하시지만 아닙니다. 고혈압은 증상이 전혀 없는데 혈압이 아무리 높아도 머리가 안 아프고 가슴도 안 답답하며 어지럽지도 않아서 멀쩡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모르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데 뇌출혈인데 병원에 실려가서 혈압을 재보니 200이 넘어서 그제야 알게 됩니다. 내가 고혈압이었구나. 당뇨도 증상이 없는데 혈당이 200이 넘어도 모릅니다. 물론 혈당이 엄청 높으면 증상이 있는데 갈증이 나고 소변이 자주 마려우며 피곤한 이런 증상이 있지만 혈당이 200 정도 되면 이런 증상도 없어서 그냥 모르다가 입원하고 나서야 처음 알게 되는데 당뇨 수치가 9입니다. 12입니다. 이렇게 나와서 놀랍습니다. 정상이 5에서 6인데 12가 나왔다는 건 몇 년 동안 당뇨를 방치한 겁니다. 고지혈증도 증상이 없는데 나쁜 콜레스테롤이 200이 넘어도 모르고 혈관에 쌓이고 있는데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집니다. 뇌졸중입니다. 심근경색인데 그때 처음 알게 됩니다. 고혈압이 있었구나, 당뇨가 있었구나, 고지혈증이 있었구나. 비극인 게 미리 알았으면 막을 수 있었는데 어떻게 미리 아느냐? 검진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낌새가 안 좋으면 검진을 안 가시는데 이게 타조처럼 행동하시는 겁니다. 타조가 사냥꾼을 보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머리를 풀숲에 박는데 몸은 다 보이는데 자기 머리만 숨기면서 자기는 안 보이니까 사냥꾼도 안 본다고 착각합니다. 사냥꾼은 다 보는데 타조만 모릅니다. 사람도 똑같이 행동하는데 담배도 피시고 체형도 안 좋고 운동도 안 하시는데 검진은 안 가시면서 내가 검사 안 하면 병도 없다고 착각하십니다. 2년, 3년 넘어가고 아무것도 안 하시다가 뇌졸중이 생긴 다음에 병원에 오십니다. 실제로 한 분이 계셨는데 60대 후반 남성분으로 담배를 하루 한 갑씩 피우셨고 배가 많이 나오셨으며 운동은 전혀 안 하셨습니다. 주변에서 검진 받으라고 했는데 안 받으시면서 나는 건강하다, 아픈 데 없다, 검진 받으면 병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다가 어느 날 아침 화장실 가다가 쓰러지셨습니다. 뇌졸중이었는데 병원에 실려가서 검사했더니 혈압이 200, 혈당이 250, 나쁜 콜레스테롤이 220이었습니다.
세 가지 다 엄청 높았는데 본인은 전혀 몰랐는데 증상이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걱정되는 게 있으면 오히려 적극적으로 검사를 하셔야 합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간단한 검사로 아는데 혈압 재고 피 한번 뽑으면 되는데 10분이면 끝나고 비용도 얼마 안 듭니다. 50대 이후 반드시 해야 할 검사가 있는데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세 가지이고 여기에 간초음파를 추가하셔서 지방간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간초음파도 10분이면 끝나는데 배에 젤 바르고 기계로 쓱 훑으면 되는데 아프지도 않습니다. 당뇨가 있다면 목 부분 경동맥 초음파를 하셔서 혈관이 깨끗한지 확인하시면 되는데 경동맥은 뇌로 가는 혈관입니다. 목 옆을 만져보시면 혈관이 뛰는 게 느껴지는데 그게 경동맥인데 이 혈관을 초음파로 보면 혈관벽에 뭐가 쌓였는지 바로 보입니다. 정상 혈관은 매끈한데 혈관벽이 깨끗합니다. 하지만 동맥경화가 있으면 울퉁불퉁한데 혈관벽에 뭔가 쌓여 있는데 이게 나쁜 콜레스테롤입니다. 이걸 보면 뇌졸중 위험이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이 검사들로 생명을 구할 수 있는데 사망과 장애를 막을 수 있고 가벼운 노력으로 큰 비극을 막을 수 있습니다.
검진 비용이 아까우십니까? 뇌졸중 치료 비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입원비, 수술비, 재활치료비 다 합치면 수천만 원인데 평생 장애를 안고 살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검진 비용 몇만 원이 아까워서 검진을 안 받으시다가 나중에 수천만 원 쓰시는 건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건강인데 돈으로 살 수 없고 한 번 잃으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혈관을 지키는 세 가지 원칙입니다.
첫째, 칼로리 초과를 하지 마십시오. 과일도 밥도 고기도 칼로리를 초과하면 다 독이니까 적당량만 드시면 되는데 얼마가 적당량이냐고 물으시는데 한 끼에 밥 반 공기, 반찬 서너 가지, 고기나 생선 한 토막 이 정도면 적당합니다. 배부르게 드시지 마시고 80% 정도만 채우십시오. 둘째, 단백질 위주로 드십시오. 밥을 반으로 줄이시고 콩, 두부, 생선, 고기를 넉넉히 드시면 되는데 아침에 계란 2개, 점심에 생선 한 토막, 저녁에 두부 한 모 이렇게 드시면 단백질이 충분히 들어옵니다. 과일은 하루 한 개만 드시는데 사과 한 개, 바나나 한 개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셋째, 1년에 한 번 검진을 받으십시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확인하시고 간초음파를 하시면 되는데 50대 이후에는 반드시 하시고 증상이 없어도 하시며 건강하다고 생각하셔도 하십시오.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뇌졸중과 심근경색을 막을 수 있으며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너무 늦은 때란 없고 지금 이 순간부터 바꾸시면 되는데 70대에 시작하셔도 늦지 않고 80대에 시작하셔도 늦지 않으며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응원합니다.